안녕하세요. 무결점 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꾸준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올뉴 아반떼 CN7 가솔린 인스퍼레이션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옵션이 가장 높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임에도 아주 저렴한 1570만원에 판매 중이고요. 어떤 플랫폼에서도 만나기 힘든 매력적인 가격으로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20년 7월에 등록 21년형으로 주행거리는 약 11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색상은 인기 있는 아마존 그레이, 그리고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으로 꼼꼼히 관리되어 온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등 아반떼에서도 보기 드문 풍부한 옵션들이 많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비흡연 차량으로 실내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별도의 큰 상품화 작업 없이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기적인 엔진오일 교환과 함께 엔진 상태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요. 덕분에 구입 후에도 바로 주행하셔도 전혀 부담 없는 차량이라는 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전액 할부 및 직접 방문 거래 모두 가능합니다. 매장 방문 시에는 시운전, 하부 리프트 점검이 가능하며 보증기간도 6개월에 만키로가 가능합니다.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빠르게 친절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